소피, 여기! 새우깡이 없어서 비싼 새우깡 샀어요. 새우깡! <laughs> 이거 주면은 먹는다? 어? 소피 달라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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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I think they're hungry. Yes. Yeah. <laughs> 레오데 볼래 레오데 볼래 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와! 와! <laughs> 뭐야, 갑자기? What happened? 갑자기 왜다 도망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오래요. What do y t 레몬도 자야 되는데? <목소리> 많이 남았어? 어? 응, 많이 남았어. 어때? 좋아. You don't want to go inside? 가고 싶어? You want to go inside again? <laughs> 와, 근데 이쁘다. 날씨감을 너무 좋아가지고. 어. 와. 다잘 가긴 한데. 음. 추워. 근데 그렇게 안 추워. 그렇게 춥지 않아아니 음. 저희가 서울 가는 길에 포항에 잠깐 들려가지고 영남에 잠깐 들렸어요. 레오도 한번 줘보자. 소피 일라봐 레오도 줄게. 일어나봐. 내가 먹고 싶대? 어 레오도 좀 줄게. 자 레오야. 아니 너가 먹지 말고. 어 소피 그래. 나불야 <웃음> <웃음> 이거, 이거, 봐 봐. 이거, 이거, 이렇게나 이거, 이렇게, 나 봐봐, 이렇게. 바다 같아. 여기? 어 오, 진짜? 이 어, 안에 물이 너무 깨끗해. 이오 아. 지금 벌써 또 무섭다고. <웃음> <웃음> 뭐가 무서워? 여름에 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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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와, 물 되게 깨끗한데? 어. <웃음> 한겨울에. <웃음> 아니, 근데 여기 석초보다 좋아. 여기가? 어. 어. 근데 석초보다 깨끗한 것 같긴 하어 사람도 좋아. 없고. 아니, 석초 사람 너무 많아서. 어. 근데 여기 너무 좋아. 야, 근데 내가 별로 안 무서워하네? 누가 무서워? 여름에 했잖아. 지금. 아니, 우리 옛날 거제도 갔을 때 난리 쳤잖아. 무섭다고? <목소리> 어. 너무 차가워서 아파. 얼음이 어려, 됐어, <laughs> 지금 발이 얼음이 됐다고? 얼음이 됐어. 아. 와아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이래 또 움직인다. 우와. 바다만 보면은 와이프는 들어가야 지성이 풀리나 봐요. 네? <laughs> 아니, 표정이 안 좋아할래요? <laughs> 아, 표정이 안 좋아? 아, 추워가지고. 무피한안 도착했어, 해 돌로 만든 건가 보네 모래로 어, 만든 거야? 모래로 만들었다고? <laughs> 우와, 이거를 모래로 만들다. 돌 아닐까? <laughs> 안 보이는데. 돌, 돌아니냐 어! 우와, 모래로 만들었는데? 뭐? <laughs> 우와. 이거 다 모래로 만들었어. 어. <laughs> 야, 봐봐 아니? 우와. 야, 이걸 어떻게 모래로 만들었지? 신기하다. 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만든 다음에 모래를 묻힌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와, 이쁘다. 어? 이뻐. Oh. <laughs> 신난소피아 뭐하세요? 뭐하세요? y <laughs> <laughs> e a h so they a l right? 예 yes, 스페인. Nice. <laughs> 가자. 셀프 맨, 광맨. 어? 앨 과자 먹고 싶어? 소피아가 먹을 거야, 아니면 갈매기 줄 거야. 소피아 먹고 싶어? 점심 먹고 줄게 아빠가. <laughs> 서울 가는 길에 휴게소 들렸어요. 뭐 간단한 거뭐 먹고 갈까? 어, uh, 엄마, yeah. we have to go one hours more. so I think i t better e t something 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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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 no. you don't want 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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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거 간, 간단한 거 일단 좀 뭐? 일단 좀뭐있는지 좀. Uh. 근데 너무 크지 않나 여기? 어, 휴게소 옷가게가 있냐? <laughs> 기해 응. 이런 휴게소 처음 봐. 휴게소 아닌 거 같아. 야 <laughs> 뭘? 아 여기 또 있네. 스스아 아, 근데 그리스 휴게소는 어떤데? 커피랑 하나씩 하고끝 아니었나? Thenoume tetia meris tin Ellada ja. e. Thì 리 e n no? éme. t y e s Coffee and toilet. And uh, toilet in uh, places 아 이제. Uh books and some toys. Uh. No, no c l o s No c l o s No. o t 빵 같은 거, 라이하게 아, yeah. e r e good l i g h s a n d w i c h e 여기 버거, 닭강정, 떡볶이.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 떡? I think she's hungry. <laughs> okay. After how many hours will be there? one hour. One hour. Okay. You can little bit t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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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want. Okay. If I will eat now something now. You can eat. Yes. Long cheese <laughs> Ah. Yes. So uh, uh, okay, 빨리, 빨리, 빨리. This batata. Ah. Okay. <laughs> Υπάρχουν are this kind of potatoes too. You want to try it? Mm. Uh, Θα τώρα, θα πάρουμε Περίμενε. Θέλω να δεις, θέλω να δεις τι πατάτες θα πάρουμε. αυτές θα πάρουμε. ωραία που μυρίζουνε. Αυτές θα πάρουμε, περίμενε τώρα. Θα γίνω Ευχαριστώ Ευχαριστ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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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Καλό Ευχαριστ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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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네 음~~ 아니 맛있네요맛있어나맛있어맛있어맛있어맛있어 맛있어요. 맛먹어 싶었고 좋고. 태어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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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있고어요맛있어어디어디갈있 응.